2025년 11월에는 81년생 닭띠에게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비로소 결실을 맺는 귀한 시간이 펼쳐집니다. 많은 분들이 마흔을 넘기면서 어느새 지쳐가는 몸과 마음 사이에서 왜 이렇게 힘만 들고 보상은 적은지 답답함을 느끼곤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 달은 다릅니다. 그간 보이지 않던 인연들이 마치 봄날의 새싹처럼 하나둘 얼굴을 내밀기 시작하고 재물의 흐름 또한 은은하지만 확실하게 당신 쪽으로 기울어지는 참으로 고마운 기운이 흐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떤 색과 방향이 당신의 운을 더욱 밝게 하는지, 그리고 마음을 안정시키고 복을 불러들이는 작은 습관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요즘 마음 상태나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함께 나누며 더 큰 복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럼 81년생 닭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는 푸른 뱀의 해로 변화와 전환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한 해였습니다. 그리고 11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달로 겉으로 드러나던 것들이 안으로 차분히 가라앉으면서 내면의 지혜와 직관이 깨어나는 시기입니다. 닭띠는 본래 밝고 명확한 성격을 지닌 띠로 어둠 속에서도 새벽을 알리는 존재입니다. 이번 달은 그 특유의 밝음이 깊은 물의 기운과 만나면서 차분하면서도 깊이 있는 통찰력이 생기는 흐름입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에 달빛이 비치듯 평소보다 더 차분하게 상황을 바라보고 본질을 꿰뚫어 보는 힘이 강해지는 달입니다. 특히 81년생 닭띠는 금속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로 단단하면서도 예리한 판단력을 지니고 계십니다. 이번 달 물의 기운은 그 날카로움을 부드럽게 감싸주면서도 깊이를 더해줍니다. 그래서 평소라면 빠르게 결정하고 바로 행동하려던 일들도 이번에는 조금 더 천천히 살피면서 더 좋은 방향을 찾게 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이 당신의 진심을 이전보다 훨씬 깊이 이해하고 공감해주는 분위기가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평소 닭띠는 자기 주장이 분명하고 옳다고 생각하는 바를 명확히 말하는 성격이라 때로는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번 달은 그 진심이 있는 그대로 전달되고 오히려 그 솔직함이 신뢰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당신이 해온 노력들이 비로소 제대로 인정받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이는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주고 자신감을 높여주는 큰 선물이 됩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듣는 시간을 늘리는 것입니다. 닭띠는 본래 말을 잘하고 생각을 명확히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이번 달만큼은 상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연습이 큰 복을 부릅니다. 물의 기운은 받아들이는 힘이고 그 받아들임 속에서 예상치 못한 기회와 정보가 흘러 들어옵니다. 특히 나이 어린 사람이나 평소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사람의 말 속에 중요한 실마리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귀 기울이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감사의 마음을 글이나 말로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작은 것 하나라도 고맙다고 직접 전하는 행위가 관계의 문을 더 넓게 열어줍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에 심어두었던 씨앗이 뒤늦게 싹을 틀어 예상치 못한 결실로 돌아오는 일입니다. 과거에 도와주었던 사람이 갑자기 연락을 해오거나 잊고 있던 일이 다시 살아나 좋은 방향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경제적으로도 작지만 꾸준한 수입의 흐름이 생기거나 예상보다 많은 금액이 돌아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모두 과거의 성실함과 정직한 태도가 만들어낸 결과이니 스스로를 칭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는 반복되는 우연입니다. 같은 사람을 우연히 자꾸 만나거나 같은 주제의 이야기를 여러 곳에서 듣게 되거나 비슷한 내용의 꿈을 꾸는 일이 생긴다면 그것은 하늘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가볍게 넘기지 말고 조용히 마음속에 담아두었다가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사람과의 만남에서 직관적으로 끌리는 느낌이 든다면 그 인연을 소중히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그 속에 큰 전환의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빠른 판단과 성급한 결론을 내리는 것입니다. 닭띠는 본래 빠르고 정확한 성격이지만 이번 달은 물의 기운이 강해 천천히 흐르는 것이 오히려 이롭습니다. 급하게 서두르면 중요한 부분을 놓칠 수 있으니 하루 정도 시간을 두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여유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는 목과 어깨 주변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찬 기운이 몸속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습관이 큰 건강을 지켜줍니다. 다음으로 81년생 닭띠의 11월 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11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마치 가을 끝자락의 고요한 호수처럼 내면을 비추고 정리하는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 달의 흐름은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보다는 속 깊이 차분하게 쌓이는 힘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닭띠는 본래 날카롭고 분명한 판단력을 지닌 띠로 정확하게 보고 움직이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런데 이번 11월의 물 기운은 닭띠의 빠른 성격에 부드러움과 여유를 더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마치 쇠를 담금질하듯 강한 기질이 유연해지면서 사람들과의 관계가 훨씬 부드러워지고 그 속에서 신뢰가 깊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81년생 닭띠는 올해 나이상으로도 사회적으로나 가정에서나 중심 역할을 맡고 있는 시기인데 이번 달은 그 역할이 더욱 빛을 발하는 때입니다. 이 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래 준비해온 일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봄에 뿌린 씨앗이 가을에 열매를 맺듯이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는 윗사람이나 협력자가 닭띠의 성실함을 알아보고 중요한 역할을 맡기거나 신뢰를 표현하는 일이 생깁니다. 이는 금전적인 이득으로도 연결될 수 있고 더 나아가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계기가 됩니다. 또한 가족 관계에서도 화목한 분위기가 이어지며 자녀나 배우자와의 대화 속에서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더욱 깊이 있게 나누는 것입니다. 닭띠는 원래 할 말을 분명히 하는 성격이지만 이번 달은 말의 온도를 조금 낮추고 상대의 이야기를 먼저 듣는 자세가 큰 복을 불러옵니다. 물의 기운은 채우는 것보다 담는 것에 강하기에 듣고 받아들이는 만큼 내 안에 좋은 기운이 가득 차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오래 미뤄왔던 정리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집안의 물건이든 마음속의 응어리든 비우고 정돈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에너지가 흘러들어옵니다. 특히 낡은 것을 버리고 새 것을 들이는 행위는 운의 순환을 돕고 좋은 기회를 끌어당기는 작용을 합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오랜 친구나 지인을 통해 새로운 정보를 얻거나 우연한 만남 속에서 뜻밖의 기회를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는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거나 추가 수입이 생기는 등 재물운이 조용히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건강면에서도 평소보다 컨디션이 좋아지며 몸과 마음이 함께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는 모두 닭띠가 지금까지 성실히 살아온 결과이며 우주가 그 노력을 인정하고 보답하는 과정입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는 새로운 제안이나 초대가 들어올 때입니다. 평소 같으면 바쁘다는 이유로 거절할 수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가능한 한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만나는 사람이 귀인이 될 수 있고 나누는 대화 속에서 인생의 전환점이 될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직관적으로 끌리는 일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시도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닭띠의 날카로운 감각이 이번 달은 특히 정확하게 작동하기에 마음이 이끄는 방향이 곧 복의 방향이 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걱정입니다. 닭띠는 꼼꼼한 성격 덕분에 미리 걱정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달은 그 걱정이 실제 문제보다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모든 일이 생각보다 순조롭게 풀리니 마음을 가볍게 내려놓고 흐름에 맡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를 보낼 때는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휴식은 게으름이 아니라 다음을 위한 준비이며 그 시간 속에서 더 큰 에너지가 충전됩니다. 이번 11월은 81년생 닭띠에게 조용하지만 확실한 상승의 시간입니다. 이제 81년생 닭띠의 11월 돈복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11월은 차가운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겉으로 드러나지 않던 것들이 조용히 정리되고 내면의 흐름이 중요해지는 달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땅 위로 떠오르는 불기운과 아래로 가라앉는 물기운이 만나면서 균형을 잡아가는 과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닭띠는 본래 날카롭고 정확한 판단력을 지닌 띠로 세밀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는 성향이 강합니다. 이 시기에 물기운은 그 예리함에 차분함을 더해주면서 서두르지 않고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여유를 선물합니다. 마치 맑은 샘물이 바위 틈을 천천히 흐르듯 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살피는 것이 더 큰 이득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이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 준비해온 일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던 노력들이 주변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자연스럽게 빛을 보게 되고 그 과정에서 금전적인 흐름도 함께 따라옵니다. 특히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나 누군가를 도왔던 기억들이 이번 달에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좋은 소식이나 기회로 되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닭띠가 지닌 성실함과 정직함이 우주의 흐름 속에서 제대로 보상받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말을 조금 줄이고 듣는 시간을 늘리는 것입니다. 닭띠는 원래 자기 생각을 분명하게 표현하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깊이 듣는 것이 더 큰 복을 가져오는 통로가 됩니다. 누군가의 고민을 들어주거나 조용히 지켜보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정보가 들어오고 그 정보가 곧 금전적인 기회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지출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작은 돈의 흐름을 정돈하는 것만으로도 큰 돈이 들어올 공간이 마련되는 법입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부터 기다려온 소식이 긍정적으로 전해지거나 멈춰있던 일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흐름입니다. 특히 사람을 통한 소개나 연결이 활발해지면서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거나 부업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는 닭띠가 지닌 꼼꼼함과 책임감이 주변에서 신뢰로 쌓여온 결과이며 그 신뢰가 구체적인 제안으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뜻밖의 도움을 받거나 지원을 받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 마음을 열고 감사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랜만에 만나자는 제안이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그 만남 속에서 중요한 이야기가 오가고 그것이 곧 금전적인 기회나 새로운 시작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연히 듣게 되는 이야기나 지나가듯 전해지는 정보 속에 핵심이 숨어 있으니 귀 기울여 듣고 기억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신호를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큰 흐름을 먼저 잡을 수 있는 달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서두르거나 조급하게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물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천천히 흐르는 것이 자연스러운 법인데 억지로 속도를 내려 하면 오히려 흐름이 꼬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나쁜 일이 아니라 우주가 더 나은 타이밍을 기다리라는 신호이니 여유를 갖고 때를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감정적으로 예민해지기 쉬운 시기이므로 작은 일에 마음 쓰지 않고 깊은 호흡과 함께 고요히 중심을 지키는 연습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81년생 닭띠의 11월 인간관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마치 고요한 연못에 달빛이 비치듯 내면의 진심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닭띠는 본래 밝고 정직한 성품을 지니고 있어서 이 시기에 깊은 물기운과 만나면 평소보다 더 진솔한 대화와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특히 81년생 닭띠는 금의 기운을 타고났기에 물을 만나면 오히려 더 맑고 투명하게 빛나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번 달 인간관계 속에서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진심을 자연스럽게 나눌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바쁘게 지나쳤던 사람들과 천천히 차를 나누듯 대화를 나누게 되고 그 과정에서 서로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신뢰가 쌓이고 그동안 오해가 있었다면 자연스럽게 풀리는 시기입니다. 또한 직장이나 모임에서도 닭띠의 성실함과 배려심을 알아보는 사람들이 늘어나며 조용히 쌓아온 신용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닭띠는 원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는 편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표현하는 만큼 관계가 깊어지고 복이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특히 부모님이나 은인에게 짧은 전화 한 통이나 안부 인사만으로도 큰 감동을 전할 수 있는 시기이니 미루지 말고 실천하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자리에도 조금 더 마음을 열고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1월에는 닭띠에게 귀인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그 귀인은 화려한 모습이 아니라 조용하고 진실된 마음을 가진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작은 모임이나 지인의 소개로 평생 함께할 수 있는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으니 편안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시면 됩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평소 베풀고 도왔던 일들이 이번 달에 고스란히 돌아오는 시기로 누군가의 소개로 좋은 기회를 얻거나 어려운 일을 해결할 때 도움의 손길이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또한 가족 간의 화목한 분위기가 형성되어 집안의 웃음소리가 늘어나고 마음의 평안을 크게 느끼게 됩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는 누군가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랜만에 만나자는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그 만남 속에서 중요한 정보를 얻거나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릴 수 있으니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어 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옛 동료나 선배의 연락은 단순한 안부가 아니라 귀한 인연의 씨앗일 수 있으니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관계 속에서 지나치게 완벽하려는 마음입니다. 닭띠는 원래 책임감이 강해서 모든 일을 혼자 해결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달만큼은 주변의 도움을 청하고 함께 나누는 자세가 오히려 관계를 더 깊게 만듭니다. 또한 말을 할 때 너무 직설적이거나 급하게 결론을 내리기보다는 상대의 이야기를 천천히 듣고 공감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할 때 관계는 더욱 단단해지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인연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81년생 닭띠의 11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을사년의 흐름이 11월 정해월을 만나면서 닭띠에게는 매우 특별한 기운의 전환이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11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달로 내면의 지혜가 밖으로 드러나고 숨겨진 가능성이 수면 위로 떠오르는 때입니다. 닭띠는 본래 금의 성질을 지닌 띠로 예리한 판단력과 분석력이 뛰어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달 물의 기운은 닭띠의 단단한 금기운을 부드럽게 감싸며 직관과 이성이 균형을 이루는 아름다운 조화를 만들어냅니다. 마치 샘물이 바위를 적셔 생명을 불어넣듯 닭띠의 날카로운 통찰력에 유연함과 포용력이 더해지는 것입니다. 투자운의 측면에서 보면 이달은 닭띠에게 숨겨진 기회를 발견할 수 있는 눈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정보들이 자연스럽게 모이고 그 정보들을 연결하는 능력이 월등히 높아집니다. 특히 물의 흐름은 재물이 흘러들어오는 통로를 의미하는데 닭띠의 금기운과 만나면서 재물을 끌어당기고 보존하는 힘이 동시에 강해지는 구조입니다. 이는 투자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신호로 적절한 타이밍에 들어가고 나오는 감각이 살아나는 때입니다. 이 시기 닭띠의 가장 큰 장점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면서도 사람들의 마음과 시장의 분위기를 직관적으로 읽어내는 두 가지 능력을 모두 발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평소 닭띠는 논리적으로 분석하는 것을 선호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느낌과 직관도 함께 작용하여 보이지 않는 흐름까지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우연히 듣게 되는 정보나 일상에서 마주치는 작은 신호들이 모두 투자의 힌트로 연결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조용히 앉아 오늘 하루 어떤 마음으로 시작할지 생각해보는 시간만으로도 하루의 흐름이 달라지고 판단력이 맑아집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평소보다 더 적극적으로 해보세요. 특히 재테크나 투자에 관심 있는 지인들과의 대화는 예상치 못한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작은 모임이나 스터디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부터 관심 있던 분야에서 구체적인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공부하고 준비했던 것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하며 실제로 투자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거나 신뢰할 만한 정보를 얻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수익이 들어오거나 과거에 투자했던 것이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모두 닭띠가 평소 성실하게 쌓아온 노력과 신뢰의 결과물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반복적으로 눈에 들어오는 정보나 사람입니다. 우연히 같은 주제의 이야기를 여러 번 듣게 되거나 특정 분야에 대한 관심이 자꾸 생긴다면 그것은 하늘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래된 지인이 갑자기 연락을 해오거나 새로운 만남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흐름이 생긴다면 그 속에서 투자와 관련된 귀중한 정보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11월 중순 이후에는 물의 기운이 더욱 깊어지며 직관이 정점에 이르는 시기이니 그때 느껴지는 감각을 믿으세요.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확신보다는 겸손한 자세로 배우려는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닭띠는 본래 자신감이 강한 편이라 때로는 독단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고 다양한 시각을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큰 이득이 됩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결정하려 하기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충분히 의논한 뒤 신중하게 결정하는 과정을 거치면 훨씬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결과를 얻게 됩니다.